임영웅의 매력과 음악 세계는 이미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연예계에 등장하면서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죠. 그의 노래와 열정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에 울림을 주며 그를 둘러싼 이야기들은 팬들에게는 늘 흥미진진한 소식으로 다가옵니다. 영웅의 사랑받는 매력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인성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느 날 국민 배우와 함께한 그의 따뜻한 식사 시간은 많은 이들에게 그의 성실하고 따뜻한 인간미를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그가 개인적으로 식사 비용을 부담한 것은 그의 너그러운 마음과 진심에서 오는 것, 그리고 그의 동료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죠. 그의 이러한 행동은 물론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의 소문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성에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은 그를 둘러싼 모든 이들에게도 전해져 그의 주변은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드라마 연인에서의 그의 활약은 물론 실제로 그의 인간미와 그를 둘러싼 다양한 에피소드는 팬들에게는 보물 같은 이야기로 다가옵니다. 임영웅과 국민 배우 그리고 다른 동료들과의 관계는 그들의 진정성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특히 임영웅과 국민 배우의 케미는 그들의 우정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그들의 따뜻한 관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우정과 협력의 모습을 보여주며 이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결국 임영웅은 그의 노래와 연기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미와 그를 둘러싼 다양한 에피소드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이미 수많은 팬들에게는 큰 행복과 희망의 빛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